Gone. Just like that. From the wharf to the wilds. You gotta hand it to the Calamity. It did the job quick. But it missed a few spots, didn't it? Besides, if not for the Calamity, we wouldn't have this distillery chock full of the finest spirits.
첫 번째 추천드릴 게임은 십일 년 출시한 슈퍼자이언트 게임스에서 개발하고 워너브라더스 인터랙티브 엔터테인먼트에서 배급한 액션 알피지 게임 베스천입니다.
An arsenal packing enough heat to remind the beast of the wild who's boss. But even that shrine, in case the gods ain't dead.
트랜지스터 파이어를 개발했고 최근에 하데스를 출시한 슈퍼자이언트 게임스에서 개발한 Bastion은 동화적인 그래픽과 감상적인 음악을 배경으로 게임 플레이 시 주인공 소년의 모든 행동 하나하나를 해설해주는 특징이 있는 게임입니다.
The Calamity gave us something else. A story.
세일란디아와 유라라는 두 나라가 존재하는 세계에서 어느 날 원인을 알 수 없는 대재앙이 발생하여 수많은 사람들이 죽고 대지는 산산조각나 공중에 부유하게 됩니다.
That may not sound like much. Well, wait till you hear it.
주인공 소년은 폐허 속에서 눈을 뜨고 생존자를 찾아 세일란디아의 베스천으로 향하게 됩니다. 소년은 강화가 가능한 두 개의 무기를 가지고 다닐 수 있으며 그 무기로 가능한 비밀 기술은 무기고에서 장착 및 변경이 가능합니다. 또한 게임에 도움이 되는 효과를 보여주는 술을 증류소에서 마실 수 있는데 레벨이 오를 때마다 마실 수 있는 술의 개수가 증가하게 됩니다. 중독적인 전투를 즐길 수 있으며 내레이터를 통한 독특한 방식으로 이야기를 전달하는 방식과 그리고 아름다운 아트 스타일과 사운드 트랙으로 좋은 평을 받았습니다.
An old ferry barge sends the kid on his way.
하지만 개인별 전투 스타일에 따라 단순한 전투가 반복될 수 있다는 점과 보스 전투는 조금 실망스럽다는 평을 받았습니다.
Bastion's real close now.
베스천은 스물일곱 개 해외 리뷰에서 팔십구 퍼센트 추천을 받은 작품입니다. 스팀 정가 만 오천오백 원이고 이전 최저가는 삼천백 원이었으며 일월 삼일까지 최저가 갱신한 팔십오 퍼센트 할인된 이천삼백이십 원에 구입 가능합니다.
Control. Come in. Control. Hello? Odin, where is the crew?
두 번째 추천드릴 게임은 십칠 년 출시한 풀브라이트에서 개발 및 배급을 모두 담당한 Adventure 게임 Tacoma입니다. Tacoma는 곤 홈으로 유명한 풀브라이트가 개발한 우주를 배경으로 하는 일 인칭 에스에프 Adventure 게임입니다.
Odin, what am I going to find behind this door?
이천팔십팔 년 우주여행이 상용화된 시대, 모든 우주선과 station에는 각각 다른 인공지능이
You gonna need any help with that power cell hookup?
Nah, I'm good. Gonna test the connection.
존재하며 인간과 다름없는 사고 능력을 갖추었습니다.
How's yours look, baby?
벤투리스라는 회사에서 만든 달과 지구 사이의 우주 스테이션인 Tacoma 스테이션에서 승무원들이 파티를 하던 중 갑자기 우주를 떠돌던 잔해와 부딪히며 외부와의 연락망이 두절되고 맙니다.
While aboard Tacoma Station, please remember that all activity on this facility is monitored by A R.
Tacoma 스테이션에 무슨 일이 있었고 어떻게 무인 스테이션이 되었는지 조사하는 내용의 게임입니다.
It's been a year now since our crew has cycled onto the station. Personally, I'm happy for us.
에이알 영상을 통해 과거 승무원들의 대화와 행동을 재현하는 방식으로 스토리가 전개되며
Happy to be stuck up here with these people for another year.
Debris has
영상을 통해 사고 당시 무슨 일이 있었는지 밝혀나갈 수 있습니다.
forty-eight hours of breathable air.
재미있는 캐릭터와 정말 환상적인 스토리를 즐길 수 있으며 잘 설계된 station 환경과 훌륭한 에이알 영상을 이용한 게임 플레이로 좋은 평을 받았습니다.
So we've got no air supply, no way to filter. Minnie, I'm headed in. Need to figure out how to do everything we can to set this mission up for success.
하지만 짧은 게임 플레이 시간과 마지막 결말 부분이 조금 아쉬웠다는 평입니다.
I can't do it. This is all crazy.
Tacoma는 칠십칠 개 해외 리뷰에서 메타크리틱 칠십육 점을 받은 작품입니다.
You know it's not safe working up here. B T could... B T's not coming. The clock is ticking.
스팀 정가 이만 오백 원이고 이전 최저가는 오천백이십 원이었으며 일월
Gordon, I'm freaking out.
Close your eyes.
삼일까지 최저가 갱신한 팔십오 퍼센트 할인된 삼천칠십 원에 구입 가능합니다.
We are the co-founders of Fullbright, and we hope that you'll enjoy finding out how Tacoma was made.
I mean, isn't it strange? We've never felt the Earth's pull together. One day.
One day.
세 번째 추천드릴 게임은 십육 년 출시한 크리에이트 엔터테인먼트에서 개발 및 배급을 모두 담당한 액션 RPG 게임 그림돈입니다. 그림돈은 이천십 년부터 앞서 해보기로 출시 후 육 년에 걸친 개발 끝에 십육 년 출시한 hack and slash 방식의 액션 RPG 게임입니다. 크툴루 신화와 판타지, 서부 개척시대가 뒤섞인 포스트 아포칼립스 세계를 배경으로 악의 세력들과 각 지역에 숨겨진 비밀과 신화들을 다룬 스토리, 그리고 여러 인간 군상들의 이야기를 다루는 퀘스트를 즐길 수 있습니다. 이 레벨이 되면 클래스 하나를 선택하고 십 레벨에 추가로 클래스를 선택하는 dual class 시스템을 중심으로 다양한 여섯 개의 캐릭터 클래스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레벨 없이 스킬 포인트를 받아 클래스별 다른 skill tree에서 스킬을 배울 수 있는 시스템과 다양한 효과를 주는 별자리 시스템으로 캐릭터를 다양한 방향으로 키우는 재미가 있습니다. 빠르게 진행되는 재미있는 전투와 잘 구축된 캐릭터 클래스와 스킬이 있으며 또한 엄청나게 넓은 세계와 side quest를 포함한 많은 quest가 있는 캠페인으로 호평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아무래도 오래된 게임으로 그래픽이 떨어진 점과 지도 overlay가 없어서 불편하다는 평을 받았습니다.
Grim Dawn은 스물아홉 개의 해외 리뷰에서 팔십 퍼센트 추천을 받은 작품입니다. 스팀 정가 이만 칠천 원이고 이전 최저가는 육천칠백오십 원이었으며 일월 삼일까지 최저가 갱신한 팔십 퍼센트 할인된 오천사백 원에 구입 가능합니다. 네 번째 추천드릴 게임은 십사 년 출신한 유진 시스템에서 개발 및 배급을 모두 담당한 전략게임 Wargame: Airland Battle입니다. Wargame: Airland Battle은 Wargame 시리즈의 두 번째 작품으로 전작에서 공군 및 스칸디나비아 등 네 개 국가가 추가되었으며 시스템적으로 전략 화면이 추가된 실시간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나토와 바르샤바 조약기구 두 개의 진영으로 나누어 전쟁을 벌이는 내용의 시나리오에 따라 진행되는 싱글 플레이 캠페인은 따로 부대 생산 안되고 주어진 부대를 운영하며 적을 섬멸하여야 합니다. 멀티플레이에서는 덱이라는 개념이 있어 주어진 포인트 안에서 각종 유닛들을 조합하여 덱을 만들어 게임을 진행하는 방식입니다. 각 유닛은 연료 및 탄약을 보급받을 수 있으며 공격을 받을 시 다양한 상태 이상에 빠지게 됩니다. 또한 사기와 경험치 요소가 있어 사기가 낮을수록 공격 명중률이 떨어지는 등 영향을 받고 경험치를 통해 유닛 업그레이드가 가능합니다. 새로 추가된 비행기가 게임에 잘 통합되었으며 상당히 난이도가 높은 스펙타클한 전투를 즐길 수 있고 전작보다 훨씬 좋아진 멀티플레이로 좋은 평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맵이 열 개로 조금 부족하고 co-op 플레이는 재밌지만 출시된 지 오래되어 온라인에 사람이 없는 점은 아쉽다는 평입니다. Wargame Airland Battle은 스물두 개의 해외 리뷰에서 메타크리틱 팔십 점을 받은 작품입니다. 스팀 정가 이만 천 원이고 이전 최저가는 사천이백 원이었으며 일월 삼일까지 최저가 갱신한 팔십팔 퍼센트 할인된 이천오백이십 원에 구입 가능합니다.
Какие будут приказания, сэр?
마지막으로 추천드릴 게임은 십오 년 출시한 메탈헤드 소프트웨어에서 개발 및 배급을 모두 담당하는 스포츠게임 Super Mega Baseball Extra Inning입니다. Super Mega Baseball Extra Inning은 Super Mega Baseball 시리즈의 첫 번째 작품으로 최대 네 명 co-op 플레이가 가능한 야구 게임입니다. Co-op 플레이는 공격 시 번갈아가며 타격을 하고 수비 시 투수와 수비를 교체해가며 플레이하게 됩니다. 팀 및 리그 customizing 가능하며 친선 경기와 한 팀을 선정해 리그를 보낼 수 있습니다. 일명 에고라고 하는 난이도 조정 시스템을 통해 난이도 조정이 가능하며 게임을 진행하면 레벨이 올라가는데 레벨에 따라 새로운 스태프를 고용하거나 선수들이 새로운 속성을 배울 수 있습니다. Co-op 플레이를 포함한 게임 플레이 자체가 매우 재미있으며 다양한 customizing 옵션들과 난이도 조정이 제공되어 좋은 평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온라인 모드가 없는 점은 아쉽다는 평이지만 지금은 스팀에서 Remote Play Together를 제공하여 원격에서 co-op 플레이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Super Mega Baseball Extra Inning은 아홉 개의 해외 리뷰에서 오픈크리틱 팔십 점을 받은 작품입니다. 스팀 정가 만 삼천오백 원이고 이전 최저가는 삼천삼백칠십 원이었으며 일월 삼일까지 최저가 갱신한 팔십 퍼센트 할인된 이천칠백 원에 구입 가능합니다.